안녕하세요. 라떼의 현금생활입니다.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요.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? 저희는 저번 주에 결혼기념일이 있어서 꽤나 많은 돈을 지출을 해버렸는데요. 일 년에 한 번뿐인 연중행사라 아주 성대하게 해버렸어요. 그럼 이제부터 현금생활을 다시 시작하면서 계획적으로 예세, 예산을 짜고 저축도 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남은 십이월 예산과 주 예산을 짜보도록 할게요. 아무래도 다시 시작하는 데이, 다시 시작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아직 쌓이질 않아서 이번 달 생활하면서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지금, 먼, 지금 저희 가정에 돈이 얼마가 있는지부터 한번 세어봐야 되는데요. 일단은 돈을 다 옮기고 난 다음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요. 오만 원짜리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만 원짜리 서른 장이고요. 만 원짜리 한번 세어볼게요. 만 원짜리는 양이 많아서 조금 나누어서 세어야겠어요. 이렇게 해서 만 원짜리는 팔십사 장 이고요. 오천 원짜리 한번 세어보겠습니다. 오천 원짜리 서른 장, 십오만 원, 천 원짜리도 나누어서 셀 거고요.
이렇게 해서 사만 원, 사만 원, 이만 천 원, 십만 천 원이네요. 전체적인 금액은 다 확인을 했고요. 이제 먼저 할 것은 월 예산부터 한번 짜볼 건데요. 월 예산부터 한번 짜볼 건데요. 월 예산은 각 주에 삼십만 원씩 해서 총, 총 백오십만 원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백만 원만 빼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도 오만 원만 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십오만 원을 뺐고요. 자, 그러면은 백만 원 빼고 오만 원 뺐습니다. 나머지로 주 예산을 먼저 한번 짜줄 건데요. 음, 이번 주는 제가 수요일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일 예산을 짜야 되는데 목요일하고 일요일은 제가 택시를 타고 퇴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날은 예산을 조금 더 해줄 거고요. 그리고 한 주당 삼십만 원씩 하는 예산부터 한번 먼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번에 오 일인 점 감안해, 감안해서 조금 이번 주 일 주차에는 예산을 조금 더 덜 측정할 예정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 주간의 예산을 다, 다 그 짜, 짜봤고요. 그러면 다 넣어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.
자, 일 주차. 이렇게 해서 주차별 돈은 다 넣었고요. 이제 하루, 하루 예산, 일반 예산 바인더를 한번 세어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. 조금의 추가적인 금액이 더 있는 것 같아서 이번 주 예산에서 지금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오 주, 아, 오 일, 오 일로 예산을 설정을 할 거고요. 그래서 보자. 지금 천 원짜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천 원짜리도 만 원짜리도 하고 오만 원짜리 이렇게 해서 지금 삼십만 육천 원인데요. 여기서 오만 원만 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오만 육천 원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. 이 예산은 일단 여기다가 금고에다가 넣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월요일하고 화요일 그리고 아, 화요일까지는 지났고요. 수요일부터 시작인데요. 수요일에는 만 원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목요일에는 저희가 야간 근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버스를 타지를 못하는 시간대예요. 그렇다 보니까 만 오천 원을 넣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만 원하고 오천 원 목요일엔 넣어줄 거고요. 그 다음에는 목요일에도 만 원, 아 금요일에도 만 원. 어, 이거 입력 안 했네. 자, 만 원 빼기 만 오천 원 빼기 만 원 빼기. 토요일에는 오천 원만 넣어줄 수 있도록 할게요. 일요일도 마찬가지로 출퇴근 시간이 택시가 있는 시간대여가지고 만 오천 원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빼기 오천 원 빼기 만 오천 원. 자, 그러면 이십만 원이 남았는데요. 일단은 비상금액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비상금에 만 천 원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어, 식비는 따로 빼서 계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따로 계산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십이만 원 예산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칠만 원이 남아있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칠만 원 중에서 오만 원은 생필품비 여기다가 일단 넣어둘 것이고요. 그리고 이만 원은 커피 여기다 넣어줄 건데요. 빼기 오만 원, 빼기, 빼기 이만 원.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넣어줘야 되는 돈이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번 달에 미션 쪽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미션이라고 해서 달별로 미션이 나오는 게 있는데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약간 크리스마스 십이월 달답게 되어 있고요. 일단은 요거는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, 삼천 원짜리 저축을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긁어서 나온 금액을 여기다가 저축을 하는 그런 형식인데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보니까 복권을 긁어서 하는 저축인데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총 합쳐서 금액이 대략적으로 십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쪽지는 제가 표시는 해놨는데 아직 이거를 금액을 넣지를 못했어가지고 금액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총 삼만 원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만 원은 미리 저축을 저번에 했고, 사실 이게 영상을 눌렀다고 생각을 했는데 영상 촬영이 뒷부분은 덜 됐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촬영하는 거라 생필품비에서 먼저 만 원을 빼서 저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지금 세 개가 되어 있는데요. 천 원 더하기 삼천 원 더하기 사천 원은 팔천 원이네요. 이것도 팔천 원 저축 한번 해볼 건데요.
여기에다가 팔천 원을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는 아까 두 개를 뽑았었는데요. 이만 삼천 원하고 만 이천 원 이렇게 두 개가 되었어요. 그래서 이만 삼천 원 더하기 만 이천 원은 삼만 오천 원이네요. 자, 그럼 삼만 오천 원을 한번 꺼내 볼 건데요. 삼만 원, 그 다음에는 만 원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. 삼만 원하고 오천 원. 이렇게 해서 저쪽까지도 모두 다 끝났고요. 이상 오늘도 라떼 현금 생활이었고요. 다음 주에는 절약해서 도와, 돌아오는 라떼, 라떼 현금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